이제 상업등기의 등록면허세와 등기신청 수수료. 우리가 등기신청서를 만들 때 항상 그 내용이 나왔었죠. 그때 이제 뒤에서 설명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교재로 이제 464페이지입니다. 실제로 이제 각 사례별로, 그러니까 전체 설명을 드리고 각 사례별로 어떻게 신청서를 만들어서 신고서를 만들어 갖고 등록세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하게 되느냐, 그 서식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최근에는 이제 전산적으로 신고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도 다 캡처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재미있게 삼아서 한번 들어보신다. 실무에 가서 나중에 그러면 해당되는 거 끊을 때 그 부분을 찾아보면, 아, 이렇게 우리 내용에 적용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제1절 등록면허세 신고 납부 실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면허세라는 표현을 쓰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등록세와 면허세라는 지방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 취득세가 있죠. 근데 그 부분들을 부동산에 대해서는 되게 이제 취득세라고 이제 통일을 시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쪽에서는 이제 원래 등록세인데 면허세하고 이름을 합쳤어요. 그래서 등록면허세 가로 열고 등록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지방세는 국가에서 받는 돈이 아니고 지방자치단체로 들어가는 돈입니다. 그래서 지방세가 지방수입원이 되기 때문에 자치단체 그쪽에서 이제 받게 되는데요. 이 등록세가 등기를 하는 상황이 되면은 무조건 등기 신청에는 등록세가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취득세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우리는 취득세라는 개념이 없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등록세가 됩니다. 그래서 등록면허세를 일단은 항목별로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보시죠. 1번 항목별 등록면허세 계산인데요. 지방세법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지방세법이 나와 있는데 해당되는 지방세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박스를 보시면 28조라는 곳에 이제 상업등기에 관한 등록세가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등록세 28조, 지방세법 28조 세율을 보시면 다른 부분들에 관한 세율도 다 들어있는데 우리 필요한 없는 부분은 다 걷어내고 1항에 6호, 동그라미 1에 6을 1항에 6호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6호에 법인 등기라고 되어 있죠. 회사 등기가 아니네. 법인 등기라는 파트가 보면은 실제로 부동산 등기소에 가면 부동산 등기계와 법인 등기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등기계를 보면은 이 법인 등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 자연인과 법인이라는 사람 개념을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주식회사 때문에 만들어진 개념들이지만 주변 주변 둘레 얽혀갖고 다 묶었다, 인 개념을. 해서 법이 특별히 사람 취급을 해주는 것을 법인이라 하고 그에 관한 것은 다 등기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때 회사에 관한 것은 회사 등기고, 그리고 회사 법인의 등기고, 회사가 아닌 다른 법인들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합쳐서 그냥 법인 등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 보면은 가목이라고 하는데요. 상사회사, 그 밖에 영리법인의 설립 이렇게 줄쳐 있죠. 그러니까 영리법인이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영리법인의 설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주식회사 설립 등기했을 때 그런 내용이구나. 그래서 방가로 1번에 보시면 설립과 납입해서 납입한 주식금액이나 출자금액 또는 현금의 출자가액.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자본금. 찍히는 자본금 있죠? 그 자본금을 기준으로 1000분의 4. 만약에 그 세액이, 계산된 세액이 11만 2,500원 미만일 때는 11만 2,500원으로 한다. 이하 2목부터 다목까지 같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내용들로 돼 있으니까 결국은 뭐예요? 설립등록세는 어떤 과표에 곱하기 정해진 세율, 이게 정해진 세율이니까 정률이라고 해요. 이거를 한 금액을 세금으로 한다. 지방세금으로 한다. 등록면허세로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랬을 적에 이 과표에서 과표를 보니까 자본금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출자가액이라니까. 그리고 세율은 1000분의 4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금액이 세금이다. 등록세다. 그래서 설립에 관한 정률 등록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우리가 금액 하한이 있어요. 이렇게 나온 금액이 11만 2,500원보다 낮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한번 해볼까요? 1,000만 원이다. 아니, 100만 원 할게요. 100만 원이다. 곱하기 1000분의 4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1000 없어지면 지금 4,000원이에요. 4,000원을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11만 2,500원이 되고, 이렇게 쭉 가다 보면 한 2천만 원도 똑같습니다. 곱하기 1000분의 4를 해보면 지워지고 8만 원이에요. 모자리죠? 이것도 얘예요. 그러니까 대개 한 3천만 원 정도, 2,800 몇십만 원 이렇게 되는데 한 2,800만 원 이하는 같은 금액을 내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 이상은 이제 비율대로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만약 5천만 원 해볼까요?
곱하기 1000분의 4. 그러면 이대로는 없어지고 5, 4, 20, 20만 원입니다. 요건 그대로 인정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가로 2번을 보시면 자본 증가죠. 이건 뭐예요? 우리가 유상증자, 무상증자 했을 때죠. 했을 때는 그 출자가액의 1000분의 4. 그러니까 설립뿐만 아니라 증자일 때도 똑같다는 거예요. 설립과 증자는 등록세가 과표에서. 그러면 증자일 때는 뭐예요? 설립할 때는 납입 자본금. 네, 설립 자본금이랑 이제 납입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납입금액이 더 많으니까 여기는 증가 자본금. 증자일 때는, 설립일 때는 율로, 증자일 때는 율로. 맞죠? 똑같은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11만 2,500원보다 낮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설립이나 증자일 때는 정률세를 내게 되고 그 과표가 이제 요런 비율에 따라서 1000분의 4를 곱해가지고 나오게 된다.